건국 이래 최초 대통령의 발언, 최저임금 그 이상의 가치를 외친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의 연임을 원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건국 이래 최초, 이 말이 왜 나오는지 진짜 알맹이를 쏙 뽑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기업들, 정부기관들 전부 다 이 영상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작심하고 한마디 던졌습니다. 정부와 공공기관, 지방정부 할 것 없이 왜 사람을 쓰면 꼭 최저임금만 주냐? 이 말 한마디에 소름 돋지 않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최저임금, 그게 뭡니까? 법이 정한 이 선 이하는 절대 주지 마라 하는 마지노선, 금지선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용자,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정부와 공공기관이 이 최저선에 딱 맞춰서 월급을 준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정부는요, 기업들처럼 돈 벌기 위해 이익을 극대화해야 하는 조직이 아니에요. 오히려 국민의 모범적인 사용자가 되어야 할 의무가 있는 조직이라고요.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법이 허용하는 최저의 범위에서 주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짠돌이처럼 구는 모습. 기업들이야 돈 벌려고 법이 허용하는 최저로 주고 이익을 최대로 한다지만 정부마저 이러면 누가 월급을 제대로 주겠습니까? 그런데 이번 대통령의 발언 정말 달랐습니다. 최저임금은 최저선이지 그것만 주라는 게 아니다. 적정한 임금을 줘야 한다. 이 말은 정부가 나서서 공공부문부터 적정 임금을 지급해서 민간 시장에도 최저임금 이상의 가치를 인정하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최저임금 문제를 이렇게 본질적으로 그리고 모범적으로 지적한 대통령, 진짜 건국 이래 최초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더 주라는 문제가 아니에요. 정부의 역할, 공공부문의 책임, 그리고 노동의 가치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철학을 보여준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 최대의 사용자, 정부와 공공기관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눈 부릅뜨고 봐야 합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는데 만약 아직도 최저선만 고집한다면 그건 정말 심각한 문제겠죠. 공공기관부터 적정 임금을 주고 대한민국 전체의 임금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그 출발점이 이 발언이 되기를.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소신 발언, 최저임금 그 이상을 외친 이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